유린이 왜 넘어왔니?
어떻게 하지?
조심.
포필 켜졌어요. 포필 켜졌어요. 밑으로 내려오세요. 저격해드릴게요. 진짜.
제 위에 프테라. 저 차...
씹보로 포부자 계속 밀게요 저는.
이거 데, 포레스트 desert를 뭐 해야 돼요 지금 저?
저거 그 두 번 이 층 입구 씹으세요.
씹어요 그냥. 머리 넣고 씹어.
이 층 입구.
이 층?
쳐주세요. 그
어, 저 내려짐. 뭐야?
씹었겠죠. 씹었.
아, 씹은 게 아니라 백섭 됐어. 아, 이거 저거다. 메쉬.
와우.
와.
버거.
와.
데저트 이대로 탄 빼도 되겠는데?
지금 땀 빼고, 땀 빼고 계세요?
데저, 그 데저트 그, 그 뭐지?
어.
그 벌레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탑 빼던데 사람들.
C 아니야?
아, 똥파리?
어, 그 정확- 정확히를 네.
프테라가 자꾸 까보네, 옆에서. 아, 프테라 컷.
어,
그치.
<laughs> 이거 터렛 어디서 쏘는 거지?
안에 쏘는 걸 거예요. 안에서.
아, 안에서 안에서.
안에 안 보여가지고 지금. 그리핀 팔로우 했어요.
탑해자. 네, 탑해자는 안장 챙겨놨어요.
예.
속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소장 미는데.
그리핀 어디였어?
지금 저 따라다니는데 지금 그리핀 하나 잠수해 잡을까, 잡아야 될 것 같아.
뭐야 이거?
잡았다.
나이스. 아 뭐야?
오.
아, 뭐야. 아니네.
죽이지 말아주세요 타이타님 이랬는데 <laughs> 끔살이 당했어. 아 근데 아까 걔잖아요. 저 방해하는데 상관없으면 죽이면 그래도. 아까 저희 포레스트 방해하던 애. 저 친구.
그리핀 넣어놨어요, 안에.
네.
뭐 데저트 왜 저기 있어?
데저트 지금 놀고 있어요. 근데 지금 할 게 없어, 데저트가.
이거 그냥 데저트 그냥 뭐지?
한 대.
토대 하나 부실게요 그냥. 이렇게 되면. 포레스트 안 씹혀.
아, 예, 예, 예. 반대편으로 갔다.
슬슬 이제 골렘 준비해서 집 안에 파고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네네.
프테라 어그로 끌어가지고 지금 저한테 왔어요.
우리 라인 어디 있어?
잡은 거 아니야?
잘랐어, 잘랐어, 잘랐음. 기가로. 아, 얘네 가빠도 좋다.
왜 나 오른쪽 하는데 안 눌리지? 그랩이 안 되지 왜? 그랩이 안 되지 왜?
야, 얘네, 얘네 가지 좋은 거 있다.
와, 나 훅 걸려서 끌려들어갈 뻔했다.
조심하세요.
가장 피 많은 얘가 포레스트네, 지금, 아직까지도.
<laughs> 타이탄들 귀여워. <laughs> 열심히 토대작하고 있어. 토대 물리고 있어.
이 동굴 아니라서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가지고 타이탄들이.
우리 갑바 몇 개 안 챙겨왔나 보네? 별로 없네.
맞다, 바칼 그거 해봐. 쟤네 폭포 위에 올라가서 브레스 배시 해봐. 될걸? 브레스 사거리?
메르, 예, 미르님, 미르님. 그거 맥 갖다 놓고 이거 바이즌 타줄 수 있어요?
예.
안 됨?
예, 잠시만요.
음.
개오반데?
하나 씹었어요?
메시 해주고 있는 거예요?
어.
네, 메시 해주고 있어요.
탄이 씹혔어.
타이탄 입구 막아야 되겠다. 상대 그리핀 나온다 슬슬.
오.
얘네 오른쪽 위에 터렛 좀 많은데?
네, 알아요.
걔 그거 더 웃긴 게 발전기 하나야 그거.
터렛 껐나 보다.
그 그거예요. 나미보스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나미보스. 따라하면은 오히려 좋음.
미는 방법도 아는데, 우리는.
아, 기가 나오, 기가 나오, 기가 나오, 기가 나오, 기가 나오, 기가, 기가, 기가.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꼈어, 꼈어, 나. 한번 메시전 뜰래, 뜰까요?
누가 파이트야.
예, 떠요, 떠요.
왜 안 떠? 기가 메시.
자, 저, 아, 계속 물고 계세요. 기가, 계속, 아, 나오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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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렘 죽겠다.
골렘 빼.
간폭, 어, 내 거 간폭.
아, 골렘 뺄게요. 아, 좆됐다.
에, 아. 아, 나도 씹힌다.
잘 나왔다.
기가, 기가 빠졌다. 타이탄 조심해요. 기가 간폭이에요.
아, 기가 계속 골렘 무는데? 쫓아와가지고.
아, 멈춰, 멈췄음. 기가 멈췄음, 간폭. 아, 내가 지네? 쟤네, 유티, 유티 안에 버프 주고 있나봐요. 내가 질 리가 없는데. 아, 여기 트레가 안 깔리네.
위에 저거 다 제거해야 됨. 캐찰 뭐야, 캐찰 뭐야.
아, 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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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어, 내가 찢었는데?
아, 테커 뺏긴다, 그럼.
어, 나, 아, 안 뺏겼어요. 나왔어요. 바로.
저.
쉴드는 뭔데?
펌 먹은 사람이 펍지 아님?
이거 뭐야?
아, 기수, 기수, 기수 떨고, 기수 떨고. 아씨, 기수 떨건데. 아, 미룬, 어?
아, 이거 렉 걸려가지고 자꾸.
일단 앞에 전면에 터렛 전진했어요.
얘네 진짜 다 뺐나 본데, 모징 빼고? 쟤네 이사 간데 찾아야 되지 않아요, 그러면?
아마 데이 <clears throat> 아크 데이터를 올렸거나 그랬을 것 같아가지고
얘네 못 나왔을걸요?
네, 빨리 나.
방법이 없어요. 아크 데이터를 올렸으면.
아크데이터를 못하지. 쟤네는 테크가 없잖아.
아니, 지금 모징 혼자 맞고 있어요. 지금 두 명 접속했는데 두 명 다 어디 갔나봐요.
런처 들고 계신 분 있어요?
어, 캐찰 죽었다.
안 죽었어.
죽었어요, 죽었어요.
포탑에 죽었는데, 방금 캐찰? 여기 포탑 있어가지고 죽었구나. 아까 걔.
아, 포탑 내가 깔았어, 바로.
테리가 부순 발전기를 예상해. 테리가 부...
쟤네 지네가 부셨다 발전기.
아야. 머리 한 대 맞음. 오른쪽 건 싹 다운됐어요. 아니네, 오른쪽에 왜 켜졌는데?
발전기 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랑 같이 연결된 거 아니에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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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련이 싸요, 미련이 싸요, 정면에 싸요, 총 쏴요, 정면에 총 쏴요.
아, 뭐야.
아, 기가 메시.
일단 한번 가보게.
빨리 어디 있어? <clears throat>
어? 아, 잠깐만, 얘네 집안에, 집안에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천
아, 집안에 들어왔는데요? 파라케르로? 인했어. 예, 집안에 인.
바주카 타고 간다.
아, 님들, 님들 빨리 파라케르 해가지고 들어오삼, 집안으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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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고, 나 뒤졌다. <laughs> 미련님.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게요?
예.
그러니까, 그, 같이 안, 이거 기수가 아니면 죽을 수도 있어서 죽어도 상관없죠.
예.
바꿔 왜 죽어?
어!
야, 왜 이렇게 씹히는 거야?
아, 미친.
바로 간다.
아, 떠! 야, 안에서 기가 꺼냈다. 덤벼, 씨.
어, 데미지 뭐예요?
안에서 기가 꺼냈어요. 지지. 지지 나왔어요. 어, 나 뭐야, 렉,
아, 서버 터졌어.
저도 렉 걸렸어요.
데미지 너무 많이 떠서 그래요. 데미지 너무 많이 떠서.
아, 여기 있다.
지금 다 털린 거예요, 여기?
네, 다 털렸어요, 저한테.
포탑도 꺼지고?
아니, 포탑은 아직,
포탑은 아직 안 꺼졌어요.
와, 얘네 크게 얘네.
그래요, 쟤네?
포탑 끄고 올게요.
여기 좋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
없을 거예요, 아마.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 얘 들고 튀었어요.
얘네 공룡밖에 안 들고 튀었다는데? 공룡이 제일 중요한가?
네, 소울 터미널 다 비어 있었고.
깨었다. 아, 얘네 그렇게 좋은 게 없네, 템이.
아니, 다 들고 뺐다고. <laughs>
어, 우월 스테고 한장 많다. 얘네 불푸도 다 뺐나 본데?
다 뺐겠죠. 나, 나 얘 기절시키고 있을게요, 타이거 샤크.
오, 오!
나쁘진 않아요.
이건 좋은데?
이건 나쁘지 않음.
무게 파라케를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저기 다 꽉 차는데?
무게 파, 무게 파라케를 하나 더 만들게요. 데려와서.